해독 프로그램의 원리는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빼느냐, 비우느냐가 가장 큰 관건이라고 생각하는 바이고요. 그 비운 다음에 어떤 영양소들로 영양을 채워가느냐, 비우는 것도 중요하고 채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독을 빼고 어떤 영양소도, 영양소들을 섭취해 주느냐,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큰 그 기준점으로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우리 제가 음, 해부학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우리의 모든 오장육부의 장기는 척추에 붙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척추가 어떤 생활의 잘못된 습관이나 자세로 인해서 삐뚤어져 있거나 굽어져 있거나 했을 때는 오장육부의 장기도 어, 뒤틀려져 있다는 거죠. 그랬을 때 제 기능을 못하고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는 것이고, 그래서 우리가 자세를 비우고 채우고 또 세우는 세움을 굉장히 중요시해요. 그래서 우리가 자세를 바르게 하는 것이 얼마나 음, 건강에 큰 영향을 주는지도 어, 이 program 속에 넣었거든요. 그래서 이 뼈, 뼈도 중요하고 이 뼈를 바르게 세워서 자세를 바르게 하고 어, 관리하는 것을 이 program 속에 같이 어, 함께 공유했습니다.